네, 장두식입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지요. 이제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인 초고령 사회에 들어선 것이죠. 유엔은 육십오 세 인구 비율이 칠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 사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초고령 사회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주민등록 인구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인구는 천이십사만 사천오백오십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집계가 되었고, 문제는 이제 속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 년 고령화 사회에 진입했고 이천십칠 년에는 그 십칠 년 만에 고령 사회에 또 접어들었고, 이후 고령화 속도가 더 빨라져서 칠 년 만에 초고령 사회가 된 것입니다. 통계청은 작년 구월 우리나라가 내년쯤이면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것이라고 했는데 정부 예상보다 더 빨리 도달한 것이죠. 인구 전문가들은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는 초고속 고령화를 달리고 있는데 구체적인 대책이 보이지 않는다고 또 지적했습니다. 초고령 사회가 되면은 연금 고갈 시기가 당겨지게 되고 복지, 의료 비용이 늘어나 정부의 재정 부담이 커지고 생산 가능 인구가 줄고 소비가 위축돼 국가 경제가 저성장의 늪에 빠질 우려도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고령화, 저출생 등 인구 문제를 총괄할 컨트롤 타워로 부총리급인 인구전략기획부를 출범시키려고 했으나 뭐 십이월 삼일 그 비상계엄 사태라든지 이후 동력을 잃은 상황입니다. 조영태 서울대 보건대학원 교수는 현재 육십 세인 정년을 연장하는 등 우리나라의 노동복지 의료 체계를 서둘러 재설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령화 속도는 세계적으로도 최고의 수준인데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 사회로 가는데 십칠 년이 걸렸는데 이는 노인 인구가 많은 일본보다도 칠 년이 빠르고 일본은 이십사 년, 미국은 칠십이 년, 프랑스는 백십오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우리 국민 이십 퍼센트가 노인이면서 초고령 사회에 초고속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그 노인의 인구를 지금 뭐 만 육십오 세부터 하지 말고 아예 십 년을 더 늦춰서 만 칠십오 세를 노인의 기준으로 삼아, 삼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얘기를 제가 그전부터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